지금 이제 몇 가지 이제 용어들의 정의를 쓰라고 했죠. 뼈, 관절, 연골 뭐 쭉 있는데, 자, 일단 관절. 관절이 이제 영어로 뭐였죠? 조인트. 영어로 조인트고, 뭐 articular 또는 arthro라는 것들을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articular나 arthro. 그래서 우리 arthritis 하면 itis가 붙으면 뭐라고? 아직 염증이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arthritis 하면 관절염이야. 네, 퇴행성 관절염이든 어떤 관절염입니다. 그러면 관절의 정의 여러분들 뭐라고 썼습니까? 뭐와 뭐가 만나는 경우?
뼈.
그래요. 뼈와 뼈가 만나는 경우. 자, 그러면 얘도 뼈와 뼈가 만났네? 그러면 관절일까 아닐까?
아니에요.
얘 뼈하고 뼈가 만났네? 이거 관절이 아니야.
아니에요.
방금 관절은 뼈와 뼈가 만나는 거라며. 뼈와 뼈가 만나는 게 관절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 왜 얘는 아니야?
이어져요.
아, 이어져서? 관절이에요. 관절이라고.
네.
관절이야. 다만 못 움직이는 관절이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관절에는 이제 부동관절이라고 하지. 못 움직 관절, 그다음에 이제 조금 일부 움직이는 관절, 잘 움직이는 관절, 이렇게 세 개 움직임의 종류에 따라 나뉘어요. 근데 우리가 대부분 이게 다 관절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물론 이제 이런 관절들이 사실 중요하지만 이것도 다 관절이에요. 심지어 치아 뼛속에 박혀있죠. 관절이 아니야.
맞아요.
관절이야. 못 움직이는 관절. 못 움직여야 되고, 그지? 움직이면 안 되지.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연골. 연골 같은 경우도 사실은 크게 세 종류예요. 세 종류인데, 일단 우리가 cartilage라고 부르죠. 여러분들 그 토너 같은 거, 그걸 뭐라고 부르지? 그 잉크 프린트 할 때? 카트리지라고 하지? 그거랑 되게 비슷해. 발음이 같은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제 cartilage가 고 발음이라는 거 좀 이해하시고요. 그래서 사실은 이것도 연골이야. 응? 이것도 연골이라고. 그러니까 딱딱하지 않고, 코 이것도 연골이에요? 연골 이것도? 요까지 여기가 뼈고 여기는 연골이야, 그지? 그래서 뭐 삼키는데도 그렇고, 갈비뼈도 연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누르면 어때? 눌려지지. CPR 하잖아, 그지? 연골이라고. 어쨌든 연골들은 이제 딱딱하지 않은 뼈인데, 이제 곳곳에 있죠. 이제 필요한 곳들에 있고, 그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인대와 힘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인대와 힘줄. 두 개 차이 뭡니까? 인대는 뭐고 힘줄은 뭡니까? 되게 이거 구분 못하는 경우들이 있어.
그죠? 인대 뭐라고요? ligament라고 하지. 힘줄은 tendon이라고 해요. Tendon. 자, 근데 이거 여러분 되게 헷갈리거든? 우리말이든 영어든. 이렇게 하면 조금 쉬워요. 아킬레스 tendon이라고 해. 아킬레스 ligament라고 그래. 이것도 처음 들어보고요. <laughs> 예, 아킬레스 tendon이에요.
Tendon.
그래서 아킬레스 힘줄이라고 하지 아킬레스 인대라고 안 해. 아킬레스 힘줄, 아킬레스 tendon이에요. 예? 예, 그래서 힘줄이 tendon입니다. 다음은 둘의 차이가 뭐냐? 인대는 뭐하고 뭐에 연결을 해요? 뼈와 뼈. 뭐 이렇게 보면 그냥 관절 같은데 뼈, 이게 뼈가 자 있으면 뼈하고 뼈를 이렇게 연결해 준다. 뼈가 이렇게 있으면 떨어져 버리면 안 되잖아. 뭐 앞으로 빠진다거나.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무릎에서 앞으로 빠지거나 옆으로 빠지는 거 막아주는 게 십자인대야. 이제 그런 게 있고. 어쨌든 이렇게 뼈와 뼈가 고정돼. 그렇다고 완전히 꽉 붙잡고 있으면 못 움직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가동성을 갖고 있대. 한편으로는, 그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손목 이렇게 해보세요. 손목을 이렇게 뒤로 젖혀보세요. 혹시 자, 요 손가락이 뒤에 닿는 사람, 자, 한번 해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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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하지마. 안 닿죠, 당연히 안 다쳐. 일반인이라면 뭐 닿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왜 안 닿을까요? 인대가 방해하는 거야. 이쪽 인대가 방해하는 거야. 근데 간혹 이렇게 친구가 도와줬어. 와, 참 착한 친구가 다 해줬어, 여기에 이렇게. 뭐 어떻게 될까? 인대가 늘어나거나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내가 어디 잘못 짚었다고 해봐. 그럼 정말 다 버리겠지, 이렇게. 사고가 나거나, 그지? 인대가 늘어나는 거야. 이게 늘어나서 어떤 우리가 이제 ROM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천천히 배우고, 어쨌든 이 가동 범위를 넘어가 버리는 거지. 그걸 제한하는 게 실제로 이 인대예요. 그래서 늘어나거나 찢어지면 안 되겠지. 그런데 어쨌든 이게 이제 우리가 그래서 이제 인대가 늘어났다. 그래서 뭐 병원에 가지 접질렀거나, 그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늘어나면 안 됩니다. 뼈와 뼈를 연결해 주고요. 자, 힘줄은 뭐예요?
뼈하고
뼈와 근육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자, 색깔을 바꿔서, 자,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옵니다. 근육이 와서 이제 여기 닿는 거지, 예를 들면. 자, 근데 근육은 어때요? 말랑말랑한 근육 구조잖아. 여러분들 그 삼겹살 구워 먹고 하여튼 막 국 끓여 먹고 고기 있지, 고기. 그 고기가 다 근육이야. 자, 근데 이 근육이 이 딱딱한 뼈에 닿으려고 하니 이 말랑말랑하게 딱딱한 거에 잘 못 붙겠지. 그치? 잘 붙지도 않고. 그러니까 이쪽 끝부분은 굉장히 질긴, 강하게 이렇게 특수화된 구조로 돼 있어요. 그걸 이제 힘줄이라고, 힘줄.
Tendon이라고 해. 그러면 힘줄은 늘어날까 안 늘어날까? 아, 선생님 저 힘줄 늘어났어요. 정상이야? 정상이야. 왜냐면 원래 근육이 늘어나잖아. 그지? 늘어나고 수축하고 하죠? 그게 변형된 구조기 때문에 근육만큼은 아니지만 원래 늘어나는 구조예요. 약간. 그래서 실제 여기 이걸 늘어나는 걸 감지하는 센서도 여기 있어. 그래서 힘줄이 늘어났다고 병원 가지는 않습니다. 힘줄은 원래 늘어나는 구조고 인대는 늘어나지 않는 구조고. 그래서 힘줄 같은 경우는 근육을 딱딱한 뼈에 연결하기 위한 특수 구조다. 근육의 일부가 변형된 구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